정관수술 아무래도 통증이 걱정되셔서 망설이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요. 요즘은 마취 방법이 많이 발전하면서 통증 부담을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첫 번째는 미세 주사 바늘 마취입니다. 기존보다 훨씬 얇고 가는 바늘을 사용하기 때문에 피부에 들어갈 때 느끼는 따끔한 느낌이 훨씬 덜합니다. 확실히 예전보다 부담이 줄었다고들 하시고요. 두 번째는 단계별 마취입니다. 처음 마취를 한 다음 효과가 충분히 퍼질 때까지 잠깐 기다렸다가 그 다음 마취를 추가로 진행하는 방식인데요. 이렇게 하면 두 번째 마취 때는 이미 감각이 무뎌져 있어서 통증이 거의 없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정관수술 걱정만 하지 마시고요. 이런 방식들로 편안하게 받을 수 있는 병원도 있으니까 너무 망설이지 마시고 상담 한번 받아보세요.